번째 스텝은 세타가 공을 토스했을 때 짧거나 길, 긴 걸 갖다가 쫓아가는 스텝이에요. 어, 잘 쓰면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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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텝 밟으면 되는데 세타가 짧으면 빨리 들어가야 되겠죠. 길면은 빨리 나가야 되고, 이 두 번째 스텝을 잘 해야지 내가 공을 잘 쫓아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두 번째 스텝의 의미는 공을 추적하는 스텝. 마지막 세 번째 스텝은 점프하는 도약하는 스텝이거든요. 도약하는 스텝은 마지막 내가 떠서 떨어져야 돼. 자, 떠서 떨어지는데 어떻게 떨어지느냐? 이 발 뒤꿈치가 먼저 떨어져요. 이 뒤꿈치가 먼저 떨어지고 브레이크 걸고, 그 다음에 수직 점프. 내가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? 내가 가는 방향에 이 발을 약간 대각선 방향으로 밟는단 말이야. 그리고 나서 이놈을 수직으로 브레이크 걸면은 내가 여기 이렇게 뜨죠. 이렇게 뜨고 쭉 뜬 상태에서 공이 떴을 때 앞으로 뜨면서 이 어깨가 네트 쪽으로 가면서 떠요. 그러면서 이렇게 떨어져야 돼. 이게 원래 있어. 아, 스텝을 한번 밟아보면은 지금 이제 내가 이거는 날개 이야기를 안 했거든요. 날개를 많이 펼치고 쭉 펼치고 올라가야지 공의 세기도 세지면서 체공력도 세져요. 오케이? 네. 짧게, 크게, 더 크게. 오케이? 그리고 팔은 내가 하나, 둘, 셋. 자, 다시. 하나, 긋는 거랑 똑같아. 하나, 둘, 셋. 이거 할 땐 이렇게 쳐 올라가야 돼. 이거 이렇게. 자,
여기가
자, 다시 연속 동작 할게요.
턱이 이상해.
하나, 둘, 자, 이렇게. 자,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.
되도록이면 무릎을.